특수교육 대상 학생 어떤 방식으로 가르치시나요? 과제 분석은 말 그대로 쪼개는 거예요. 우리가 큰 고기를 한 번에 먹기 어려워서 잘 나누고 먹기 쉽게 조리를 해서 순서대로 먹듯이 하나의 큰 학습 목표 달성을 위해서 작은 과제로 세분화해서 나누고 이것을 차근차근 가르치는 것을 말합니다. 또래 비장애 학생이나 아니면 자녀들을 보면 되게 쉽게 할 수 있었던 그런 활동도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 경우에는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아요. 가정에서는 이게 왜 안 돼? 이 쉬운 게 왜 안 돼? 이렇게 답답해하거나 막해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것을 한 번에 큰 고기를 먹이려고 하니까 힘든 거예요. 비장애 학생에게는 이 컵라면을 주고 한 세 가지만 목표를 놔두면 돼요. 이 컵라면을 뜯고 스프를 넣고 물을 따르고 끝. 이렇게 가르치면 될 쉬운 것들도 우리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에게는 어려울 수 있거든요. 자, 하나씩 과제를 나눠야 됩니다. 되게 이 과제 분석은 아까처럼 세 가지로 나눌 수도 있고 일곱 가지, 많게는 열 가지, 아니면 더 많게도 나눌 수 있어요. 잘게 쪼개서 찬찬히 무엇이든 물도 마시면 체하거든요. 정말 학습도 체하지 않도록 찬찬히 가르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능하면 말보다는 영상이나 그림 같은 시각적인 것을 아이에게 제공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모래성의 집을 대충 쌓으면 금방 무너지잖아요. 이렇게 차근차근 차근 과제 분석을 통해서 찬찬히 이루어진 학습들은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요. 장애 학생들의 특징이 장기 기억에 강하다는 것이거든요. 장기 기억에 넘어간 것들은 정말 비장애 학생들보다도 더 오래 단단하게 기억할 수 있습니다.